투하 안녕하세요, 투명한 하루입니다. 오늘은 셀프로 유리창 청소를 어떻게 전체적으로 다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 탄 준비해 봤습니다. 준비물은 첫 번째로는 밀대걸레, 당연히 밀대걸레 있어야겠죠. 다이소에서 팝니다. 두 번째로는 squeegee, 이것도 다이소에서 천 원 주고 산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주방세제, 집에 당연히 다 있으시죠. 그리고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여기 위에 카드 해놓을 테니까 그거 먼저 보시면 좋아요. 이 드라이버랑 송곳이 있어야 창문을 전체적으로 다 닦으실 수 있습니다. 창문을 닦으실 때 대부분의 분들이 여기를 닦고 나서 여기 내 손이 닿지 않는 부위를 못 닦아서 한 번씩 고객님 댁에 가보면 요쪽만 닦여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안쪽은 안 닦여 있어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 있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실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손잡이부터 분해해 볼게요. 요렇게 손잡이가 분해됩니다. 네, 이렇게 손잡이를 다 분해했는데요. 분해하고 나면 당연히 요쪽 문이 요쪽까지 쭉쭉 넘어가게 되죠. 그래서 요런 식으로 반대편을 닦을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바로 청소 시작할 건데요. 아까 보여드린 요런 거는 여러분이 다이소에서 사서 쓰시면 되고요. 오늘은 제가 손에 익은 제 장비를 이용해서 닦아 보겠습니다. 자, 가장 바깥쪽 외창을 일단 가지고 와서 원래 닦는 식으로 한번 닦아 볼게요. 닦는 거예요, 이렇게. 자, 좀 가능하다면 선반에 올라가는 거는 전문가가 아니시면 조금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하면 위험하니까. 이렇게 닦으시고, 그러고 나면 어떻게 해요? squeegee를 해야겠죠? 자, 저는 전문가용 squeegee로 닦아 보겠습니다. 집에서 스스로 하시는 거니까 백 퍼센트의 퀄리티를 내진 않을게요. 자, 요런 식으로 요쪽 한 면을 닦았습니다. 이 한 면 중에 반만 닦은 거죠. 그럼 이제 저쪽 방면을 닦으려면 어떻게 되냐? 얘를 저쪽으로 밀어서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이 친구를 여기로 밀고, 그리고 나머지 창문들을 모두 당겨 오시면은, 자, 아까 닦지 않은 요 부분이 딱 나오게 되죠. 자, 한번 닦아 보겠습니다. 아까 요쪽 방향 반을 닦았고요. 이번엔 요쪽 방향 반을 닦는 겁니다. 또 squeegee를 이용해서 걷어내 볼게요. 네, 요렇게 걷어냈습니다. 그러면은 요쪽은 아까 닦았고 여기는 이번에 닦았으니까 전체적으로 깨끗해졌겠죠? 하지만 중요한 건 요게 남았습니다. 자, 여기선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조금 내려가다 보면 요거 보이시나요?
이쪽 방면에서 여기를 걷어냈고 이쪽 방면에서 여기를 걷어내다 보니까 중간에 약간의 이 뭐라고 할까요? 거품이 묻어 있는 게 보이시죠? 요거는 스퀴지로 닦아내려고 하시면은 계속 스퀴지에 묻어있는 거품이 계속 유리창에 묻게 됩니다. 그럴 때는 요런 걸레 같은 걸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얘는 일반적인 그냥 막걸레고요. 요런 거는 또 이것도 다이소에서 천 원 주면은 두세 장 주거든요. 요걸로 닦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손을 살짝 넣어서 아까 거품이 생겼던 부위를 깨끗이 거품을 닦아서 이 걸레로 가지고 온다기보다는 이 거품을 얇게 핀다는 생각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닦으면 창문에 사각지대 없이 왼쪽, 오른쪽 모두를 닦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닦으면 되는 거 이해하셨나요? 핵심은 손잡이를 이렇게 뗀 다음에 좌우로 움직이기 쉽도록 만든다. 그리고 한쪽에서 한쪽 면을 닦고 이 창문을 반대쪽으로 넘겨서 나머지 쪽을 닦는다. 그러면 사각지대 없이 모든 면을 깨끗하게 청소하실 수 있겠죠. 네, 이런 셀프 청소 방법은 어, 입주한 지 일 년, 이 년 차 정도까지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름 깨끗하게요. 하지만 그 이상 되거나 다른 어떤 이유로 오염이 있는 유리창의 경우는 아무리 닦으셔도 어, 생각보다 퀄리티가 안 나올 겁니다. 그 이유는 준공한 지 조금 기간이 됐거나 혹은 다양한 사유로 뭐 집 주변에 공사장이 있다든지 이러면은 분진이 막 날아와서 여기 붙거든요. 혹은 아파트 페인트 도색을 하다가 이 페인트가 날라와서 유리창에 붙는 경우, 이런 등등 다양한 사유로 인해서 셀프로 하셔도 만족스럽지 않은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저희 같은 업체를 불러주셔야 더 전문적인 기술, 전문적인 약품을 써서 깨끗하게 바꿔드릴 수 있으니까 언제든 저희 투명한 하루 연락 주시면은 고객님 댁에 방문해서 깨끗이 청소해드리겠습니다. 셀프 유리창 청소 이제 쉽게 하실 수 있겠죠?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고 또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또 추가적인 컨텐츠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안녕!